나 이제 스케이트보드 안 탈래.
부키의 동화나라에 아침이 왔어요. 오늘은 부키의 동화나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우리 한번 가볼까요? 저기 파니와 곰친구가 또 싸우고 있어요. 무슨 일일까요?
내가 나를 이긴다고? 내가 동화나라에서 스케이트보드를 가장 잘 탄다고 자랑한다며? 넌 내 상대가 되지 않아. 뭐? 뭐라고? 야, 너 내가 누군지 알아? 파니라고, 파니. 동화나라에서 가장 스케이트보드를 잘 타는 파니라고. 이거 왜 이래? 야, 곰, 나랑 시합하자. 내가 못할 줄 알고. 좋아, 너를 내가 오늘은 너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지.
파니와 곰이 스케이트보드 경주를 하기로 했어요.
야, 곰, 이 호숫가를 한 바퀴 돌고 오는 거다. 알았어, 빨리 출발이나 해. 자, 출발!
곰과 파니가 쌩 하고 출발했어요. 파니가 이겼으면 좋겠는데 과연 파니가 이길까요? 저기 누군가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와요. 파니일까요? 아니에요. 곰이에요. 저런, 파니가 졌어요. 그런데 파니의 무릎에 상처가 있네요.
<laughs> 파니, 이제 동화나라에서 내가 가장 빠르다고. 알았어? 어, 하지만 나는 넘어져서. 뭐? 넘어져서 졌다고? <laughs> 누가 넘어지래? 이제 내가 가장 빠르다고. 알았지? 어.
경주에 진 파니가 저기 있네요. 이를 어쩌죠? 힘이 하나도 없어 보이네요.
어떡해. 내가 질 수가 있냐고. 내가.
야, 심술쟁이 파니.
어?
너 곰이랑 경주에서 졌다며? <laughs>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.
종이야, 놀리면 안 돼. 파니가 이렇게 힘이 없잖아. 친구가 힘들 땐 격려를 해주는 거야.
격려? 웃기지 마. 어머, 얘가 나보고 예쁜 척하는 토끼라고 얼마나 놀렸는데. 아, 예쁜 나를 보고 말이야.
그래도 넌 예쁜 척이야.
어머머, 얘가 아직도 그러네. 너는 말이야, 나의 아름다움을 몰라서 진 거야. 이 바보야.
종이야, 그만해. 파니야, 다음에 이기면 되지. 힘내. 나 이제 스케이트보드 안 탈 거야. 나 간다. 나 간다. 예쁜 척하는 토끼야.
야, 파니! 그런데 코리야, 어떻게 하지?
그러게, 파니가 스케이트보드를 안 탄다고 하네.
쟤는 얄미워도 스케이트보드 타는 모습이 제일 좋은데. 아,
저런, 어떡해요. 파니가 이제 스케이트보드를 타지 않는다고 하네요. 어떡하죠?